확률 변수 x가 다음 이항분포를 따를 때 확률 변수 삼 엑스 마이너스 사의 표준 편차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인데, 확률 변수 x가 이 이항분포를 따르면 평균 이엑스는 어떻게 구해요? N, P. n이 백이고 p가 오분의 일이니까 x의 평균 이엑스는 이십. 분산 브이엑스는 엔 피 큐니까 백 곱하기 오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사. 그럼 이렇게 약분하면 여기는 사가 남으니까 십육이고, 시그마 x 표준 편차는 어떻게 구해요? 그냥 단순히 루트 십육이니까 사 이렇게 되는데요. 삼 엑스 마이너스 사의 표준 편차를 구하라고 했는데 다 구해봅시다. 이 삼 엑스 마이너스 사는 어떻게 구해요? 원래 평균에다가 똑같이 삼을 곱하고 사를 빼면 된다고 했어요. 이게 평균인데 이엑스가 이십이니까 육십 마이너스 사가 되어서 오십육. 평균은 이렇게 되는 거고, 브이 삼 엑스 마이너스 사는 원래 분산에다가, 분산과 표준 편차는 어떤 분포기 때문에 빼고 더한 것은 아무런 연관성이 없다. 그런데 삼을 곱했는데 우리 분산 구할 때는 편차의 제곱을 곱하잖아요. 그래서 삼이 아니라 뭘 곱한다? 삼의 제곱 구를 곱한다. 그럼 구 곱하기 브이엑스가 십육이니까 십육 곱하기 구 하면 백사십사 이렇게 되고, 표준 편차는요, 그냥 여기에다가 루트를 씌워도 되고, 아니면 원래 표준 편차에다가 어떻게 하든 루트를 씌우는 거니까 구를 곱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대로 삼만 곱하면 된다. 조심해야 될 것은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어도 뭘 곱한다? 삼을 곱한다. 표준 편차는 마이너스 값은 없으니까요. 삼. 그러면 시그마 x가 사였으니까 삼, 사, 십이 이렇게 구해집니다. 아니면 여기다가 루트를 씌워도 되는데 바로 그냥 표준 편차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삼 시그마 x에서 십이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.